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과 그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성령 안에 있는. 그래서 영원한 나라가 어디에 있느냐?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있다. 저와 여러분 마음 중심에 있다. 그래서 영원한 나라에 맛본 사람들은 마음이 바다와 같이 태평양 같이 넓어질 수밖에 없다. 왜? 하나님 나라를 맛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사건들이 일어나도 마음에 여유가 생기고, 예, 어떤 일들이 일어나도 마음에 예, 움치 동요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저 감사하고, 그저 그냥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일을 맡기면 어떤 일들을 맡기고 어떤 일들을 행하면 그냥 그저 감사한 거예요. 그저 축복이 되고, 할렐루야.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맛본 사람하고 맛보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하나님 나라를 맛본 사람들은 마음에 여유가 있습니다. 어지간한 일에도 화를 내지 않습니다. 짜증내지 않습니다. 왜? 이미 내 안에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굳은 일을 해도 기쁘고 힘든 일을 해도 기쁘고 내게 벅찬 일들이 있어도 기쁘고, 할렐루야. 왜 그렇습니까? 그냥 하나님 나라가 내게 임했기 때문에. 많이 있으면 많이 있는 대로 감사, 적게 있으면 적게 있는 대로 감사. 그냥 모든 것이 그냥 감사. 내 입술에, 내 입술에서 감사 찬양뿐이 안 나와요. 모든 것이 감사하다. 그렇지만 영원한 나라를 맛보지 못한 사람들은 힘에 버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일을 하더라도 힘에 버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를 받아서 주의 일을 하는 사람하고 은혜를 받지 못해서 그저 그냥 하나의 사명으로 생각하고 하는 사람하고는 천지차입니다. 사명도 똑같은 사명이 아니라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은 어떤 힘들이 있어도 극복해 나가고 이겨내게 주십니다. 그러나 그냥 내 스스로가 사명이다 생각하고 그 사명 때문에 한다 그러면 가기는 가요. 억지로도 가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내 안에 즐거움도 없고 기쁨도 없고, 그러니까 어때요? 하는 것이 만사가 귀찮아지고 힘들어지고 만사가 그냥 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은 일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표현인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표현이에요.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표현. 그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그 표현이 어떤 사람은 하나를 주고, 어떤 사람은 둘을 주고, 어떤 사람은 열을 주고, 그 표현이거든요. 어떤 사람은 전부를 주고, 그게 사랑한다는 표현이. 그거 가지고 맞다 안 맞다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 표현, 내가 하나님 앞에 그 사랑을 드린다는 그 표현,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가 오전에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나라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냐? 의로운 나라다. 부정부패가 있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의롭다, 깨끗하다. 예. 거기는 때묻지 않는 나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 근데 우리는 내 기준에서 보니까 공평하지 않는 것 같아요. 왜 A라는 집사님에게, A라는 집사에게 나보다 더 많은 사랑을 주시는 것 같아요? 아니요. 우리 하나님은 너도 A 집사 못지않게 많은 사랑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 때문에? 내 욕심 때문에. 내 욕심 때문에 그 사랑을 내가 뭐 하지 못하는 거예요? 깨달지 못하는 거예요. 내 욕심 때문에 그 사랑을 깨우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똑같이 사랑을 주신다. 근데 똑같이 주는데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남의 떡이 크게 보인다고. 똑같은 양을 똑같은 그람을 대어서 나도 왜 남의 떡이 크게 보일까요? 나네. 예, 욕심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욕심을 내려놓고 보면 그냥 똑같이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다. 하나님은 깨끗하신 분이다. 그래서 그 나라가 그렇게 임하는데 한번 볼까요? 자, 예레미야 이십삼 장 오 절부터 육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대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까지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못 받아서 그렇죠. 다시 한번 더 볼까요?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 말씀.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일흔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자,
아멘.
하나님의 때가 지나가면 지금까지는 어려움과 시련과 환난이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이 지나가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무엇 해주시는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지금 우리로서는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지만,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로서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 나의 옛것들이 꽉 차 있기 때문에. 이것을 다 내려놔야지만이 우리는 들어갈 수 있는데, 중요한 사실은 뭐냐? 이것을 다 내려놓기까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필요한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내 욕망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해야지만이, 주님이 우리와 우리를 붙들어 주셔야지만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펼쳐가신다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어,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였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아니하사온, 아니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믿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라는 거죠. 내가 신뢰하고 두투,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믿으시면 크게 아멘 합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려운 나라다. 그래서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되면 서로가 뭐 하자, 경쟁, 경쟁, 경쟁을 하잖아요. 그냥 서로가 서로를 높여주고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우리 교회도 이런 교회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누구 하나가 잘 되면 벌떼처럼 일어나가지고 축하해주고 감사해주고 축복해주고, 누구 하나가 슬픔에 빠져있으면 같이 아파해주면서 같이 기도해주고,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롤모델이라는 거죠. 이, 이 교회가 이런 교회, 서로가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서로가 서로에게 표현할 수 있는 교회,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우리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신다. 내 중심에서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내 중심에서 표현이 나오고 행동이 나오고, 내가 왜 이러지? 가 아니에요. 항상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이 어느 날 나도 모르게 표현되고 그것이 행동이 되고 그것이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될 것이 내 마음을 지킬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어려운 나라에 들어가려면 내 마음이 세탁되어져야 된다. 깨끗해져야 된다. 예. 봐보십시오. 이사야서 사십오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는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원히 구원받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모든 죄를 지고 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통해 가지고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인 줄 믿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이사야서 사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부터 이십오 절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옆 사람한테 얘기합시다. 당신은 나의 자랑거리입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십 절 말씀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이 어려운 나라는 누가 책임져 주시냐면 하나님이 이미 책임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 어려운 나라는 하나님이 이미 심판관이 되어서 보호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뭐 한다 그러는 거예요? 구원하고 내 자손을 잡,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들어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려워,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묶었던 모든 매듭들이 풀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으로서 선포하십시오. 어떻게 해요? 나를 묶고 있는 이 어둠의 권세들아, 너가 나를 꽁꽁 묶었다 할지라도 나에게는 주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그래서 너는 나의 적수가 될 수가 없다. 나의 상대가 될 수가 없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에 가노니 사단아 물러가라. 여러분들이 명령하십시오. 이미 말씀 선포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뭐하지 마라, 놀라지 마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심지어는 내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할렐루야. 하나님은 너뿐만 아니라 너의 후손까지도 내가 이 어려운 나라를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뭘 염려합니까? 뭘 근심합니까? 우리는 뭐만, 뭐만요? 강하고 담대하게 선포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사단 마귀야, 내게서 물러갈지어다. 선포하십시오. 더러운 귀신아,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나를 묶고 있는 수천 가지의 이 더러운 귀신들, 하나가 지어졌다 싶으면 또 하나가 튀어나오고, 꼭 두더지처럼 꼭 튀어나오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방망이 가지고 때려잡아야지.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래서 우리는 담대하게 외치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웠어요? 백성들을 왕으로 세웠어요? 그러면 사울은 명령자예요? 아니면 백성들이 명령자예요? 그 대신 사울은 누구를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요? 선지자를 통해서 명령하게끔. 그러니까 누구를 통해서 오다가 나가죠? 선지자를 통해서 오다가 떨어져요. 명령이 떨어져요. 그러면 사울은 뭐만 하면 되는 거예요? 선지자의 말만 듣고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은 누가 하시는 거예요? 그 선지자를 들어서시는 하나님, 사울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뭐 하는 거예요? 사울을 끌고 나가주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 좋았을 때는 사울은 선지자의 말을 잘 듣고 잘 따라왔어요. 그런데 어느 날 순간부터 믿음이 뚝뚝뚝 떨어지니까 누구의 눈치를 봐요? 누구의 눈치를 봐요? 백성들의 눈치를 보잖아요. 백성들의 눈치를. 왜? 뒷감당이 안 되니까. 지 욕심이 생기니까 그런 거예요. 지 사심이 생기니까 그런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 명령자의 명령보다도 다른 것들이 때무, 때를 묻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이 그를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순종이 산제사보다 낫다고. 그런데 변명, 변명 아니 변명을 사울이 내놓잖아. 그랬을 때 다니, 이 사무엘은 단호하게 이야기하면서 다시는 누구를 만나지 않더라. 다시는 누구를 만나지 않더라. 죽는 그 순간까지도 사울을 만나지 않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이렇게 무섭다는 거예요. 주님의 일은 이렇게 냉정하다는 거예요. 한없이 사랑을 줄 때는 줘. 그렇지만 그가 돌아서지 못하면 어느 시점이 되면 하나님은 완전히 돌아서 버리는 거예요. 돌아가기 서기 전에 우리 회개하고 하나님의 이 어려운 나라의 주인공들 됩시다. 할렐루야. 네. 사람의 생각하면은 아무것도 못해. 그러나 하나님은 가장 선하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 절, 본문의 일 절 말씀이 뭐예요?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봐보세요. 그러므로 너희의 뭐가요? 선한 것이 뭘 받지 않도록? 그런데 선한 것이 비방받아야 안 받아요? 선한 것이 비방받아야 안 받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미리 너무나 속속히 잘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려운 나라에는 이렇게끔 하나님은 공평하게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오늘 한 말씀만 보고 마무리합시다. 자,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부터 십 절 말씀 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르니, 아무도 삭개오의 집에 구원이 이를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아무도 삭개오가 구원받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이미 삭개오는 창세전부터 애정하시고 가장 하나님의 좋은 때에, 필요한 때에 직접 누가요? 예수님이 찾아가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주님이 나에게 찾아올 수 있도록. 오늘 이 삭개오의 모습을 보라는 거예요. 어떻게끔 했을 때에 주님이 찾아갔어요. 어떻게 보면 주님이 찾아가, 주님이 찾아갔지만 더 중요한 사실은요, 삭개오가 주님을 찾아왔다는 거예요. 삭개오 마음하고 주님 마음이 일치가 될 때요, 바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 마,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는, 정말 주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내 안에 있어야지 주님이 일하시지 않겠어요? 이 말 한마디에 삭개오는요, 내 재산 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다. 이 은혜가 얼마나 크면은 자기 목숨 같은 것을 아낌없이, 혹시나 내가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몇 배나 사 배나 갚겠다고. 자, 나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마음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런 믿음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 나라에, 어려운 나라에 내가 주인공 되려면 아무 때도 주인공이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에게 잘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잘 보이면 하나님은요, 그에 걸맞는 품위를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 한 번만 기도합시다.